오늘 진짜 시골 아이 같다.
그럼 지금부터 축가 고!
아, 꼈다.
생일 축하해요.
상현이 형, 지원이 누나 결혼 축하한다. 사랑해, 잘 살아.
결혼 축하해.
짱지 결혼 축하해. 제부 축하드려요. 행복하게 잘 살아.
결혼 축하한다. 좋은 사람 만난 것 같아서 좀 좋겠더라.
With 코로나 시대에 결혼을 올리는 우리 상현이 형과 지원이 결혼을 너무 축하드립니다.
상현이 지원이 결혼 축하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잘 살아라.
상현아, 지연아 축하한다. 미안, 우린 못 갈 것 같다.
행복해요.
행복해라.
결혼 축하해.
장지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
결혼 축하드립니다.
먼저 유부로 떠나네. 결혼 너무 축하해. 상현이 오빠랑 백년해로행.
우리 장지 결혼을 축하합니다. 현이 오빠랑 오래오래 건강하게 재밌게 잘 살고 나도 곧 따라갈게. 축하해.
야, 결혼식 진짜 가고 싶었는데 못 가서 진짜 미안하고 결혼 축하한다. 부산 가서 보자.
상현이 형,
지연아 결혼 축하하고
행복하게 잘 살아.
사랑하는 형님, 하나뿐인 형수님 결혼 축하드립니다. 행복하게 사세요.
짱지 결혼 축하해. 행복해라.
상현아, 지원아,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. 내년에는 나랑 지영이랑 따라갈 테니까 앞으로 우리 사이좋게 즐겁게 잘 지내자. 축하해.
상현,
짱지 짱지
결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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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해요.
축하 축하. 축하해요.
지원아 결혼 축하해. 상현 지원으로 사행시 준비했어. 상!
상현이 오빠 우리 지원이 많이 아껴주세요.
현! 현재 오늘 이 세상에서 너가 제일 예뻐. 지!
지금 이대로 오빠랑 웃으면서 행복하게.
와! 원 없이 둘이 예쁜 사랑해. 예쁜 사랑해. 조만간 만나서 한잔해!
상현, 결혼 축하해.
지원
지원아, 평생 우리의 단짝이던 너에게 다른 단짝이 생긴다고 생각하니 실감이 안 나.
우리가 지원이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만큼 상현 오빠도 소중하게 대해줬으면 좋겠어.
예쁘게 잘 살고 조카는 늦게 봐도 괜찮아. 지원아
사랑해.
조카는 진짜 늦게 보고 싶어.